이제 보너스 영상으로 그 위젯을 쓰라고 했던 이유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겠는데, 위젯으로 만들어 놓으면 여러 쓸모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일단 화면을 보면 localhost 이제 여기 옆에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위젯으로 만들어 놓으면 저번 시간에도 배웠겠지만 이 shortcode를 응용할 수가 있고 바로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만 가지고 이 원래 소스를 가지고 add address short라고 이름 짓게요. 그리고 여기는 함수명을 address shortcode test라고 이름 짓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function을 이거 그냥 갖다 쓸게요. 이렇게 하고 뭘 쓰면 되냐면 the widget이라는 게 있고 여기 이제 class name을 이 위젯에 관련된 name을 적어주면 되는데, name을 가져서 찾아서 클래스를 만들어도 되고 요거 아니면 이걸 갖다 써도 되는데, 이제 주로 이제 이 클래스명 같은 걸 써서 넣어주면은 이제 바로 됩니다. 그리고 여기 뭐 기타 등등 뭐 shortcode니까 여기다 몇 개 쓰는데 이것만 써도 일단은 이제 나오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save를 하고 그리고 관리자 페이지를 가야죠. 관리자 페이지에 가서 그래서 페이지에다가 페이지를 하나 만들고요. 여기다는 address shortcode 하고 이렇게 딱 해주면은 이게 한 번의 소스를 가지고 이제 shortcode도 만들고 위젯도 만들고 일석이조 되죠. 물론 이제 좀 그 if문 같은 걸 태워 가지고 이렇게 쭉 나오죠. 그러면은 요거 썼던 거 여기서도 나오고 이렇게 누르면은 뭐 이렇게 나오고, 여기서 한번 해볼까요? 7 이렇게 딱 나오면 요거 딱 parsing해서 여기서 뿌려주는 거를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죠. 이제 이 shortcode 안에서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쪽에서 해주시던가 아니면은 자바스크립트에서 뭐 이쪽 sidebar에서 하는 로직도 만들고 아니면은 이 페이지에서도 할 수 있는 것들을 이제 분기를 해서 이제 코드가 좀 약간 이제 그 분기 때문에 좀 늘어날 수도 있지만은 뭐 그래도 이 한 번의 코드 가지고 sidebar도 만들고 그리고 페이지에서 shortcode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이 위젯을 잘 활용하면은 아주 좋습니다.